배우 세 분께는 이제 액션과 함께 이제 그때 좀 멜로도 있을 거로 좀 기대가 되는데 좀 이제 세 분 이제 호흡은 어떠셨는지 궁금하고, 또 하나는 위하준 배우님께는 이제 위하준 배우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가 섹시인 것 같은데 배드 앤 크레이지에서는 좀 크레이지 섹시, 이제 작은 아씨들에서 미스터리 섹시를 보여주셨는데 이번 최악의 악에서는 어떤 섹시를 좀 기대하면 좋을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거 좀 생각하고 계세요? 예. 자, 우리 지창욱 씨, 어, 미스테리 섹시 뭐 이렇게 크레이지 섹시 있었으니까 이거 생각하시고, 자, 우리 <laughs> 지창욱 씨 이번에 액션과 또 이제 아무래도 두 분이 같은 경찰이면서 또 부부로 나오기 때문에 어, 멜로 호흡은 어땠는지.
아, 글쎄요. 호흡은 사실 배우 배우들끼리의 호흡이나 약간 그 팀원들끼리의 호흡은 정말 너무 저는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요.
음. 음.
어, 너무 즐거운 환경에서 작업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. 근데 의정이와 준모의 호흡은 약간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
그, 네.
그지 않아요? 네, 약간 이 극이 진행됨에 있어서 네, 뭔가 인물들 사이에 어떤 미묘하게 틀어지는 지점들이 계속 생겨나요.
그쵸. 작품 속에서. 음. 아,
그래서 점점 점점 뭔가 비틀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거를 어떻게든 붙잡으려고 하는 인물들의 그런 약간 감정적인 처절함이나 이런 먹먹함들이 저는 좀 오히려 더 강했던 것 같아요.
그쵸. 틈이 생기고 균열. 음, 그쵸. 이게 그게 또 극 중에서는 호흡인 건데 틈이 생기고 균열이 생기면서 이거를 억지로 붙잡으려 그러면 더 멀어지는 그런 미묘한 관계들을 두 분이 표현해내는데 지금 이 얘기를 하는데 세미 씨 표정이 벌써 뭔가 아련해진다 그래야 될까요?
네.
예.
아, 네. 그 준모와 의정은 사실 부부이기도 했지만 제일 잘 많이 안 만났던 사이이기도 하거든요, 작품 안에서. 그래서 주- 의정은 기철과 함께 자주 있었고 준모는 또 나중에 형서 씨와 혜련과 함께 만나는 시간이 많았어서 저희가 투샷이 보이면 좀 저희도 마주했을 때 좀 불편한 감정들이 그게 상황 때문에도 더 깊이 있지 않았었나 싶어요.
음, 뭔가 관계성이. 그렇다면 과연 이번에는 어떤 섹시 기대하면 좋겠습니까? 위하준 씨, 그 시간 발표의 시간이 있겠습니다. 자, 이번 최악의 악에서 위하준 씨는 어떤 섹시를 보여줄 예정입니까?
데빌 악마 섹시.
아, 최악 섹시입니다.
그 한 번 빠지면 헤어날 수 없다는 최악 섹시.
네. 아, 최악의 인물이 최악의 상황에 놓여질 때 그 공허함이 이 정기철의 가장 큰 섹시함이라고 느껴서 아, 최악 섹시로 가겠습니다. 이번에.
최악 섹시, 처절 섹시, 악마 섹시.
네, 처절 섹시, 악마 섹시.
아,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.